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백도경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12월 30일 화요일이구요 오늘의 대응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한시간 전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포스코홀딩스 중국 철강 덤핑 봉쇄 선봉장 나섰다 해가지고 기사가 나왔는데 자 일단 이 기사 내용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PPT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들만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첫 번째 티르키에 자 중국산 내년 스테인리스 3.95%의 반덤핑 관세를 확정 지었습니다. 관세율 자체는 낮지만 티르키의 정부가 중국산의 산업 피해를 공식 인정했다라는 점에서 향후 재심을 통한 관세율 인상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그리고 두번째 인도 무방향성 전기강판에 대해 톤당 220에서 415달러의 고율 관세를 5년간 부과하는 결정을 끌어냈습니다 인도는 포스코의 핵심 해외전략 요충지로 이번 조치는 현지 매출방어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 그리고 세번째 전기강판의 중요성. 자 인도가 관세를 부과한 무방향성 전기강판은 전기차 모터와 로봇건절 모터의 효율을 결정짓는 핵심 소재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요 기사 내용에서 핵심적인 부분들은 요렇게 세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우리가 요 기사 내용 이 끝이 아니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뭘 봐야 되냐? 자, 지금 현재 이 포스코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가 뭔지 그리고 리스크는 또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요 호재부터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어요. 첫 번째, 반덤핑 수혜 본격화. 자, 한국 정부의 중국산 후판 열연 반덤핑 조사가 마무리가 되고, 인도가 중국산 전기 강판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면서 포스코의 가격 협상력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2026년은 저가 수입재 재고가 소진이 되며 내수 판가 정상 의 수혜를 온전히 입는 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풀 밸류 체인의 완성. 자, 아르헨티나 염모기반의 리튬 생산이 2026년 상업화 궤도에 오릅니다. 최근 호주 미네랄 리소시스 지분 투자를 통해 리튬 원석 공급망을 추가 확보했고, 2026년 리튬 부분 매출 11조 원 달성과 흑자 전환이 주가 리레이팅의 핵심 트리거가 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너지 밀도 혁신. 자, 차세대 실리콘 음극재 및 전고체 배터리 소재 라인업 강화로 캐짐 구간에도 프리미엄 고객 사양 물량이 건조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포스코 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주요 호재고요. 가장 강력한 모멘텀 세 가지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 참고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리스크적인 부분들을 볼 건데 마찬가지로 세 가지로 정리를 해왔습니다. 첫 번째 포스코 ENC 리스크 국내 건설 경기 악화로 인해 건설자회사인 포스코 ENC의 미분양 및 공사비 지연 문제가 영업이익을 갉아먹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2025년 4분기 실적 쇼크의 주범이었으며 건설 경기가 살아나지 않을 경우 연결 실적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트럼프 이기 리스크 자 미국 대선 이후 강화될 수 있는 보편적 관세 정책이나 IRA 보조금 축소 논의는 포스코의 북미 수출 강판 및 2차전지 소재 사업에 심리적 실질적 압박을 줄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리튬 가격의 변동성 자, 리튬 가격이 바닥을 형성했다는 평가가 많으나 탄산 리튬 가격이 예상보다 느리게 회복될 경우 2차전지 부분의 흑자 전환 시점이 2026년 하반기로 늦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포스코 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 이러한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진행하실 때꼭한 번씩 체크를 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포스코홀딩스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도 많이 해 보고 공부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이 기업에 투자를 한번 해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집중해서 잘 들어 주세요. 올바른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 그리고 안전한 투자 방향이 무엇인지를 꼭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리고 투자를 진행하실 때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 주의를 해야 되는 사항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 왔고요. 첫 번째, 현시점 주가 진단. 자, 현재 주가는 목표가 대비 상당히 저평가된 상태입니다. 2026년 실적 개선 가시성이 매우 높다는 점에서 PBR 0.5배 미만의 현재 구간은 역사적 저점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규 투자자. 자, 2차 전지 캐즘 우려로 주가가 눌려 있는 지금이 장기적 관점에서 비중을 늘리기 가장 좋은 시점입니다. 30만 원대 중후반에서는 매수 관점이 유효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종 제언. 자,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단순한 철강사를 넘어 글로벌 소재 기업으로 진화했습니다. 2026년은 철강의 견조한 이익 위에 2차 전지의 성장성이 숫자로 증명이 되며 시장의 냉정한 평가를 환호로 바꿀 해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포스콜딩스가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그리고 리스크적인 부분들 모멘텀적인 부분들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AI 세상에 이 엔비디아 주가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그쵸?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가는 이유가 지금 현재 이 AI 세상이 다가왔는데 자 여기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방대한 컴퓨터 파워가 필요합니다. 필수적으로. 자 그래서 여기에 필요한게 이 엔비디아의 바로 이 GPU인데 자 지금 현재 이 GPU, 전 세계의 GPU 90% 이상을 누가 차지를 하고 있다? 바로 이 엔비디아가 차지를 하고 있다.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엔비디아의 이 GPU 있죠? 이 엔비디아의 GPU. 자, 이거를 만드는데 필요한 게 바로 이 SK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예요. 즉, HBM입니다. 그런데 이 HBM, 엔비디아에 직접 공급을 하는 데가 바로 이 SK 하이닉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삼성전자는 이 SK 하이닉스, 이 고대역폭 메모리인 이 HBM에 밀려서 그동안 주가가 못 올라가고 SK 하이닉스 주가가 지금 30만원을 바라볼 만큼 헐헐 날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얼마 전에 요 삼성전자에서 희소식이 하나가 들려 나옵니다 자 무슨 희소식이냐 자요 젠슨왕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요 젠슨왕 바로 엔비디아의 CEO죠 그쵸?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고대역폭 메모리 즉 HBM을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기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요 엔비디아 요 젠슨왕 쪽에서도 이제는 삼성전자도 곧 불러준다 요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게돈벌수 있는 기회냐 자 여러분들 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까 바로 sk하이닉스 양이 반도체 주력주들이 급등을 했어요 엄청 올라갔어요 자 한미반도체가 지금 300% 급등을 했고요 제주반도체가 700% 급등을 했어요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요젠스왕 쪽에서 이 HBM이 현재 테스트 중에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엔비디아에서 HBM 삼성전자 반도체가 필요하게 됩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 삼성전자를 엔비디아 젠슨 황이 불러줬을 때 바로 삼성전자는 꽃이 될 거고요 여기서 삼성전자가 가면 바로 요 SK하이닉스가 올라갔을 때처럼 요런 SK하이닉스양 반도체들이 급등을 했던 것처럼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들도 또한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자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 있고 지금 바로 이 주력주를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이 종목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자 지금 현재 이 증권사 있죠 여러분들 그쵸 이런 증권사들 지금 이 증권사에서 검증이 끝난 종목이요 검증이 끝났어요 그래서 요 증권사가 큰손들에게만 조용히 매집을 시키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요 큰손 자이 큰손이라 하면 누구냐 바로 이 vip 회원을 뜻해요 그래서 요 VIP 회원 같은 경우에는요 보통 이런 증권사에 뭐 10억 혹은 뭐 20억 많게는 뭐 50억까지 요런 식으로 굉장히 큰 돈을 예치해둔 사람들을 요렇게 VIP 회원으로 따로 분류를 해놔요 그래서 이런 큰 손들한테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건데 제가 거두절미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첫 번째 반도체 핵심 제품 세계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2차 전지 시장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생산 전에 이 LG의 수주를 확보한 기업이요 그리고 세 번째 창사 이래 최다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작년 영업이익이 아홉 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가 전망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에너지 분야에 대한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기업이다 그래서 이 기업, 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 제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자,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진출을 해서 1300% 급등한 나노신 소재와 해상풍력 타워 2로 12배 폭등한 CS 윈드의 성장 스토리를 모두 갖춘 단돈 1000원대 숨겨진 종목을 긴급 제시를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오늘 종목, 삼성전자와 TSMC 모든 글로벌 기업의 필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요. 60%의 점유율로 세계시장 1위라는 독보적 기술로 2차 전지 핵심 장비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놀랍게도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에서 수주를 받아서 작년 상반기에만 이미 창사 이래 최대 수주를 달성하는 놀라운 성과를 이뤄냈어요. 그래서 이러한 뛰어난 성과 덕분에 작년 영업이익이 무려 9배 이상 폭증을 했고요. 올해까지 4년 연속 극자가 확실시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핵심 재료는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러우 전쟁 그리고 이란, 이스라엘 전쟁 등으로 더욱더 미국 트럼프와 프랑스, 독일 등 선진 유럽 국가들의 글로벌 에너지 정책 핵심으로 급부상한 이 에너지 분야의 집중 투자에서 공장 가동률이 무려 100%가 넘어서 생산 능력을 2배 이상으로 늘리는 공장 증설까지 이미 마치는 역대급 사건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더 대단한 건 뭔지 아세요? 글로벌 대기업에 이어서 국내에서 두 번째로 정부 인증을 획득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전 세계에서 쏟아질 대규모 수주만 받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 1, 2년 이내에 에너지 분야에서만 매출 2배 이상 급증, 영업이익이 무려 수십 배 폭증할 거라는 전망이 지금 현재 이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다는 라 거. 지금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이 이런 숨겨진 정보에 발 빠른 외국인이 최근에 200만 주 이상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는 것까지 포착을 했고요. 조만간 바닥권 돌파가 예상되는 긴급한 상황으로 CS 윈도와 나노신 소재의 1300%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단돈 천원대 종목. 지금 현재 이 맥점 자리에서 꼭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이렇게 모멘텀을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이 종목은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 있죠, 여러분들. 그쵸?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 자, 이 모멘텀, 이 주력주의 모멘텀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덤볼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삼성전자 양 반도체 주력주. 이 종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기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자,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구독회원 전용입니다라고 이렇게 써놨죠. 그쵸? 제 영상을 보시고 어나 요거 구독했어. 어나 구독했으니까 알려줘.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는데 자 이렇게 다 쓰면은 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 개인번호 잠깐 오픈을 해드릴 건데 자 상단에 번호. 0 1 0 4 4 6의3 6 2 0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힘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주력주 저 요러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모두 모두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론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러한 모멘텀과 종목들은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 인지를 해주시고요 단돈 100원도 받지 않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그냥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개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어떤 거? 바로. 구독, 좋아요. 요렇게 두 가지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뭐 금전적인 부분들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충분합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신 분들은 어, 나 구독 눌렀어. 그리고 인증 문자. 저한테 힘이라고 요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된다. 010-4462-3620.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제가 전부 다 나눠 드리고 있고 알려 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받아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많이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검색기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 위주로 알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왼쪽 상단에 보시면 급등초이 검색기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이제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 검색기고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 드릴 검색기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린이분들이라든지 혹은 뭐 초보자분들 아니면 이제 주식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입문자 분들께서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검색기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일단 이 검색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종목의 수가 나와 있죠 자 요게 오늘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의 수입니다 그래서 밑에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오늘은 이 종목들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는지 그리고 매매를 진행을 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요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보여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 검색기가 포착을 해준 종목 하나하나씩 좀 살펴볼 건데 자 일단 지금 라운드 컴테크라는 종목이 첫 번째로 잡혔죠. 그렇죠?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오른쪽 차트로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딱 가지고 왔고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왔을 때 여러분들 차트와 뭔가 조금 다른 게 보이실 거예요. 뭐가 보이세요? 이 화살표. 그렇죠? 여러분들 차트엔 이 화살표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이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냐? 자, 이 화살표는요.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이 검색기 하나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를 같이 병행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같이 썼을 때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오는지 자 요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런 것들을 좀 보여드릴 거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두 가지 조건이 있어요 자첫 번째 조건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자, 이거를 첫 번째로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자, 우리는 일봉에서 매매를 진행하지 않고요. 우리는 분봉에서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자, 분봉에서도 3분봉. 자, 이렇게 두 가지 조건만 지켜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조건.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을 우리가 이렇게 오른쪽 차트로 딱 넘겨오죠. 그쵸? 그렇죠? 이렇게 넘겨왔을 때말 그대로 당일 일봉 캔들의 매수 신호, 즉, 화살표가 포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라운테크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검색기가 포착을 해줬고 차트로 가지고 왔을 때 당일 일본 캔들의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부합이 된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이 부합이 됐으니 두 번째 조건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분봉에서 3분봉. 자, 말 그대로 여기서 분봉 체크해주시고 3분봉 체크해주시면 끝납니다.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 위에 보시면요. 1분봉, 3분봉, 5분봉, 10분봉, 15분봉, 30분봉 굉장히 여러 개 있죠. 그런데도 제가 이 3분봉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 강력 매수신호 신호수식은요 3분봉에 가장 최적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3분봉으로 놓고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이렇게 차트로 넘어와서 자, 매수신호가 포착이 됐죠? 그럼 몇시몇 몇 분에 포착이 됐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오전 9시 6분에 매수신호가 포착이 됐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딴거볼 필요도 없어요. 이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이 시점부터 진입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최고점까지 쭉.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21.04% 나왔어요. 21.04%. 요거 수익 나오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가 이 21%라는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다? 못 가져간다. 왜못 가져가냐? 자, 우리가 이 검색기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바로 익절 구간이에요. 익절 구간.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진입을 할 때는 매수 신호가 나와요. 이렇게 이 화살표가 포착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차트 어디를 보더라도 익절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 익절 구간을 15%에서 20% 구간 안에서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이 구간 안에서도 16%, 17%, 18%자요 구간이 가장 안정적이니까 요 구간 안에서 자유롭게 익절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라운테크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21%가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보다 어때요? 훨씬 더 초과가 됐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언제 어디서 익절을 했어야 됐냐? 자, 진입은 똑같이 합니다. 진입은 이 매수 신호가 나온 이 시점에 똑같이 하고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안정적인, 가장 안정적인 익절 구간이 16, 17, 18%였어요. 그렇죠? 그럼 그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여기가 14%. 그러면 16%, 17%, 요때가 18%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자, 요때가. 그러면은 요때 익절하시고 나오면 돼요. 다른 거를 더볼 필요도 없어요. 딱 여기서 익절하고 나오면 몇 프로 나왔어요. 18.03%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요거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들. 더 욕심 부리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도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이거 여기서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조금 더 놔두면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게 운 좋으면 올라가요. 그리고 이만큼 수익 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떨어져봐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굳이 보지 않아도 되는 리스크를 보는 거예요. 굳이. 그러니까 이게 뭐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서 놔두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90% 이상이 어떻게 매매를 하시냐. 운. 감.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얘가 여기서 이만큼, 이만큼 더 올라갔으니까 조금 더 놔두면 더 올라갈 수 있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 운. 이렇게 매매를 합니다. 90% 이상이. 그런데 누가 매매를 운으로 하고 감으로 합니까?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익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익절 구간이. 아무리 좋은 검색기 아무리 좋은 신호수식을 갖다가 써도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익절 구간들 규칙들 지켜주시지 않으면요 절대로 안정적으로 수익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 익절 구간을 꼭 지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 욕심을 버리셔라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우리가 이거 한 종목으로만 매매를 진행한다 그러면요 운으로 할 수도 있고 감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리스크 보더라도 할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지금 검색기 사용하고 있죠 그렇죠 이 검색기가 하루에 평균적으로 잡아주는 종목의 개수가 15개에서 20개입니다 15개에서 20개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34개 잡아줬죠 그러면 한 종목당 10%씩만 수익이 나온다 라고 쳤을 때 15개면 몇 프로예요? 150%예요 20개면은 200%입니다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을 버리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굳이 이한 종목에 연연하실 필요 없다 라는 거예요. 지금 34개 라는 종목을 잡아줬는데 우리가 굳이 이거 한 종목에 이렇게 리스크를 볼 필요가 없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안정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 한번 내보고 싶다 하시면요. 지금부터 딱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욕심 부리지 말기. 두 번째 운으로 감으로 매매하지 말기. 세 번째 익절 구간 꼭 지켜주시기. 요거 세 가지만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딱 넣어두시면요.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꼭기 역을 하고 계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 라온테크라는 종목 먼저 봤죠? 우리가 첫 번째로 잡아준 종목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두 번째 종목이 지금 슈림로봇이네요. 그쵸 슈림로봇 이렇게 클릭을 해서 차트로 가지고 왔어요. 자 제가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조건 무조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조건이 뭐였어요? 당일 일본 캔들에 매수 신호 확인해라. 자, 확인됐죠? 그러면은 두 번째 뭐였어요? 분봉에서 3분봉 체크해줘라. 체크했죠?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어요. 몇시몇 몇 분에 나왔는지 확인해주고, 오전 9시 24분에 하나, 오전 9시 30분에 하나. 그쵸, 두개 나왔어요. 이 화살표의 개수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화살표가 나온 시점 아무 때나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매수 신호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다른 거볼 필요 없이 여기서부터 진입하는 거죠. 쭉 최고점까지. 그럼 몇 프로 나왔어요? 16.44% 나왔어요. 16.44%. 16.44%. 16 그렇죠. 그러면은 얘는 어때요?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안에 충분히 들어왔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익절 구간. 이거 몇 프로였습니까? 자, 15%에서 20%요 사이에서 익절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 슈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익절 구간 안에 충분히 들어왔죠. 그러면 요거 16% 수익 내고 나오시면 돼요. 다른 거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간단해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세 가지 기억하셔야 될거 그것만 지켜주시면 그러면 지금 이거 휴림 로봇으로 16.44% 나왔어요 그쵸 그리고 아까 라운테크 처음으로 봤던 거 그것도 18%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그냥 단순 더셈만 해도 몇 프로예요 이거 두개 지금 두 종목 봤는데 34%예요 34%, 34 여러분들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욕심내지 마셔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진짜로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세 가지 꼭 기억하시고 꼭 지켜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드릴 건데 자, 이거는 누굴 위한 팁이냐면 이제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회사원분들 자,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 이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건 차트를 오랫동안 못 봅니다. 차트를 보더라도 점심시간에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그리고 이제 퇴근시간에 봐야 되는데, 퇴근시간에 차트 보면 뭐합니까? 이미 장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렇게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자, 오전 9시부터 9시 15분. 딱요 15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15분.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이 매수 신호가요, 9시에서 9시 15분 사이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다 라고 하시면 딱이 15분만 집중을 하세요 그런데 간혹가다 이 15분도 나는 투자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듭니다 이 15분이라는 시간도요 제가 진짜 최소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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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러한 시간조차도 투자를 못한다 라고 하면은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들죠 어디 가서 15분 투자해서 돈을 봅니까 이것도 이 검색기 신호수식 요거두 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하루에 몇십만 원이라도 한번 수익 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투자하세요. 이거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이러한 팁들. 자, 이러한 팁들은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을 위한 팁이고요. 시간적 여유가 많으신 분들은 크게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팁들이 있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이 급등 초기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요거 두개 받아 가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상단에 보시면은 저 백도경 개인 번호 잠깐 띄워 드릴 거예요. 자 보이시죠? 010 4462 3620. 저희 쪽으로 문자로 힘이라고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글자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급등 초이 검색기 그리고 강력 매수 신호 신호 수식 이거 보내드리는데 자 제가 보내드릴 때 그냥 안 보내드리고요. 설명서 첨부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주린이 분들도 한 5분이면 적용해요. 그만큼 간단하게 되어 있고 혹시라도 이 설명서를 보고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24시간 문의해주세요. 어디로? 저 백두경 번호 위에 있잖아요. 부담 갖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뭐 주말 새벽 공휴일 늦은 밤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편하신 시간에 언제든지 물어봐 주시고 제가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 피드백을 했는데도 모르겠다 하시면 제가 원격을 해서라도 전부 다 적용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모르시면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러한 검색기라든지 신호수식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100% 무료입니다 단돈이론도 받고 있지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받아가시면 돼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간혹 혹시 이거 돈 내고 받아가야 되나요 아니면 은 이거 혹시 유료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100% 무료고요 단돈이론도 들지 않는다 라는 거꼭 알고 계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사실 제가 뭐 이러한 검색기 신호 수식을 영상에서 100번 1000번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서 써보시는 게 가장 빨라요 사실은 그래서 받아서 써보시고 아 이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별로야 수익이 안나 그럼 안 쓰시면 돼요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받아서 써보시고, 어, 괜찮다. 수익이 조금씩이라도 난다. 하시면 그냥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보내드리는 이러한 검색기 신호수식들은 100% 무료. 단돈이론도 받고 있지 않다라는 거꼭 알고 계시고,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어요. 구독, 좋아요. 자, 요거 두 개는 꼭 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부분은 단돈이론도 바라지 않지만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 정말로 많은 힘이 됩니다. 그래서 꼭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내일 좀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